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요, 기독교 신학의 아주 근본적인 질문들을 다루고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왜 그리스도가 오셔야만 했는지, 또 이상적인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개념은 또 뭔지, 네, 이런 깊이 있는 주제들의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을 위한 시간이죠.
네, 맞습니다. 특히 이 자료들이 흥미로운 점은요. 단순히 어떤 교리를 설명하는 걸 넘어서 신학의 그 존재론적 측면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우리 존재 자체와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깊게 파고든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이라든지 뭐 교회의 정체성, 선택 같은 개념들이요. 우리 삶과 아주 밀접한 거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주제로 들어가 볼까요? 그리스도의 오심이 단순한 예언 성취 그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첫 자료를 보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야만 했던 어떤 존재론적 필연성, 이걸 강조하더라고요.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왜 꼭 사람이 되셔야 했을까요?
아, 그게 핵심 주장이 사실 상당히 좀 파격적일 수 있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하나님 아버지는 죄가 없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죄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본질적인 앎, 그러니까 죄의 실체에 대한 어떤 경험적 지식이라고 할까요? 이걸 가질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아, 경험적 지식.
네. 그래서 인류의 죄 문제를 정말 근본적으로 해결하시려면 하나님이 직접 인간이 되셔서 그 죄와 죽음이라는 현실 속으로 어, 들어오셔야만 했다는 거죠. 이게 첫 아담의 실패로 인해서 인간의 존재 자체가 이미 좀 변질되었다는 관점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스스로는 이걸 해결할 수 없게 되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좋은 본보기를 보여주시거나 뭐 대신 벌을 받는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거네요. 인간 존재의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직접 그 존재 안으로 들어오셔야만 했다. 그래서 마지막 아담으로서 이미 망가져버린 인간의 본질 자체를 회복시키는 역할이 중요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도 그냥 단순한 희생제사 이렇게만 보는 게 아니라 죄와 사망이라는 인간을 계속 올가매던 그 존재의 법칙 자체를 깨트려버린 결정적인 승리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존재의 법칙을 깨뜨렸다.
네, 예수님의 그 다 이루었다는 말씀 있잖아요. 그게 바로 옛날 질서는 이제 끝났고 새로운 생명의 질서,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존재 방식이 시작되었다는 선포라고 자료는 강조하고 있어요. 결국 복음이라는 게 죄 용서 받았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듣고 믿는 사람에게 완전히 새로운 생명을 주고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제시하는 거죠. 로마서에도 나오고요.
와, 이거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복음이 그렇게 새로운 존재를 만들어낸다면 그렇다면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두 번째 자료에서는 복음이 내가 되는 교회를 이야기하던데 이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교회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이 자료는 교회를 어떤 건물이라든지 그냥 조직으로만 보지 말자고 하는 거예요.
그보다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그런 생, 존재들의 살아있는 공동체, 말하자면 유기체로 봐야 한다는 거죠.
살아있는 공동체, 유기체.
네. 그래서 교회의 목표가 단순히 뭐 교리 지식을 가르치고 배우는 데만 있는 게 아니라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실제로 살아내는 것. 그러니까 존재 형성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겁니다. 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걸 진짜로 구현하는 공동체, 그걸 지향하는 거죠.
아, 그럼 마치 세상 속에서 우리 각자가 작은 그리스도가 되어서 복음이 진짜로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살아있는 증거? 그런 존재가 되라는 의미처럼 들리네요.
정확합니다. 교회가 그냥 건물 안에만 모여 있는 게 아니라 세상 속에서 복음이 개인과 또 공동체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구체적인 삶으로 이렇게 드러내는 거죠. 하나의 모델하우스처럼 또 복음의 현현, 나타남이 되어야 한다. 이런 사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에 어떻게 보면 가장 근원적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마지막 자료가 역사적으로 참 논쟁이 많았던 무조건적 선택 교리를 다루고 있던데요. 도르트 신조의 관점을 설명하고 있죠. 여기서 핵심은 뭔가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그 대조에 있어요. 자료가 먼저 뭘 설명하냐면 도르트 회의가 반박했던 그 알미니우스주의 있잖아요. 그 견해는 하나님이 누가 믿을지를 미리 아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선택하셨다, 이런 주장이거든요.
아, 믿을 걸 미리 아셨다.
네, 그걸 먼저 소개한 다음에 도르트 신조는 이걸 정면으로 반박했다는 거예요. 선택은 인간의 어떤 조건이나 행위, 심지어 하나님이 예측하신 믿음 같은 것에도 근거하는 게 아니고 오직 창세전에 하나님의 그냥 주권적인 뜻에 따라서 전적인 은혜로 이루어진 결정이다, 이렇게 선언했다는 점을 부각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뭘 잘해서 혹은 앞으로 잘할 것 같아서 선택받는 게 아니라 그 이유를 우리 쪽에서는 찾을 수가 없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도적인 결정이다. 이런 이야기군요.
네, 이 자료와 도르트 신조의 관점은 정확히 그렇습니다. 선택은 철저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이게 단순히 그냥 구원받을 사람을 딱 정하는 걸 넘어서요. 부르심, 또 믿음 주심, 의롭다고 하심, 거룩하게 만들어 가심, 나중에 영화롭게 되는 것까지 구원의 이 모든 과정을 다 포함하는 하나님의 큰 계획으로 설명이 돼요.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처럼요.
아, 구원의 전 과정이군요.
네, 그러니까 인간의 반응이 조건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그 선택이 이 모든 반응과 구원 여정 전체의 시작점이자 기초가 된다, 이런 관점입니다.
그 히브리어 바하르라는 단어도 나오는데 이게 자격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 그냥 일방적으로 은혜로 부르시는 것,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고요. 신명기 말씀도 인용하고 있죠.
자, 오늘 저희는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사역이 왜 존재론적으로 필연적이었는지, 또 교회는 어떻게 그 새로운 존재를 살아내는 공동체로 그려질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기초로서 무조건적 선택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제시되는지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통해서 한번 깊이 살펴봤습니다.
네, 이 자료들이 쭉 일관되게 보여주는 그림은 결국 구원이란 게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자격에 달린 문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또 완성하시는 아주 근본적인 존재의 재창조다, 이런 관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서 스스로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이 자료들의 주장처럼요, 우리의 믿음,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 전체가 이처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계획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면 이 사실이 여러분의 일상적인 책임감이나 또 삶의 의미를 어떻게 새롭게 보게 만들 수 있을까요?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